안녕하세요. 라이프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당뇨에 대해서 말씀을 듣겠는데요. 오늘의 제목은 당뇨와 필수 영양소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선생님께서 당뇨와 그리고 식이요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예, 제가 어, 지난 시간에 들으면서 선생님께서 당뇨에는 단당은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어, 뭐 우리가 자주 먹는 조청들, 메이플 시럽, 그리고 또 대추 설탕, 이런 모든 단당이 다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당뇨에는 전혀 당분을 먹어서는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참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
물론 설탕은 화학 물질이지 음식이 아닙니다.
예.
화학 물질은 음, 순전히 단당만 있는 것이고 음식은 자기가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를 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음식입니다.
예. 예.
이제 말씀하신 거는 어, 메이플 시럽이라든가 어, 보리조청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단당이면서도 거기에 영양소가 아주 조금은 있습니다.
예. 예.
한데 섬유질이 없는 단당은 들어가면은 금방 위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 부분의 소장에서 흡수가 돼버립니다.
예.
소화 과정을 겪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급히 분비해내야 되기 때문에 췌장에 인슐린을 분비해내는 그 장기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예.
긴 안목으로 볼 때 대단히 나쁘고 또 당이 높기만 하지 않고 저혈당증하고 엇갈리면서 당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당뇨 환자가 저혈당을 경험한다 하면은 대단히 그 경우가 좋지 않은 경우로서 반드시 저혈당증의 원인을 규명해서 그거를 극복해야지만 됩니다.
예. 음, 예. 예.
물론 합병증은 시간을 두고 오지만 이 저혈당증은 아주 급히 어, 따라오는 합병증 중에 하나로서 그거는 반드시 퇴치를 하면서 당을 안정시켜야 하는데 이렇게 단당을 먹게 되면은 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또 당이 너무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를 만나기 때문에 당이 올라가는 것도 해롭지만 떨어지는 것은 온 전신이 샥을 받기 때문에 대단히 해로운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권하지를 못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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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당뇨 증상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전혀 당을 먹지 않도록 해야 되네요.
그러면요, 복당을 잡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복합적으로 다 예, 들어있는.
네, 그러니까 아, 복합이라는 것은 소화 과정을 겪어야지만 당이 되는, 네, 그 carbohydrate, 예, 그 어, 전분을 잡수셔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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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소화 과정을 겪으면서 천천히, 그것도 섬유질이 붙들어주기 때문에, 예, 빨리 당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과정을 겪어서 인슐린 분비하는 일에 샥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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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으니까 저 다 이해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음, 꿀도 거기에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지만 단당이기 때문에 꿀도 설탕처럼 취급하셔서 음식에 꿀을 타먹는 일도 삼가셔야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오늘은 필수 영양소와 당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왜냐하면 당뇨병, 그리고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려야 할 저혈당 어, 증후군, 어, hypoglycemic syndrome이라는 이거 둘 다 무엇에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total nutrient disorder, 그러니까 영양소의 불균형으로 오는 것입니다. 어떤 거는 영양소가 너무 많고, 예를 들면 지방이 너무 많이 밀려오고 단백질이 너무 많이 밀려오고 또 당이 되는 음식이 많이 밀려오고, 그런데 거기에 꼭 필요한 영양소는 없기 때문에 도저히 몸 안에서 인슐린 하나만 가지고는 당을 처리할 수 없는 그런 형편 가운데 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뇨와 필수 영양소는 들어보시면 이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아, 말씀을 드렸죠. 전번에 아, 그, 음, 왜 그렇게 전곡, 절대로 정제한 전분이 아니고 전곡을 굉장히 강요를 해드렸는데요. 이 전곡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곡, 채식을 해도 반드시 전곡을, 모든 면에 있어서 전곡을 사용해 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물론 어, 튀기고 어, 지지고 볶는 것은 안 되지만 중국 요리를 보십시다. 그레이비, 크림 뭐 이런 거 사용하는 것이 다 정제된 전분입니다. 그러나 통밀가루, 전부 이 arrowroot라든가, 음, 그 다음에 음, 그러니까 칙, 칡뿌리에서 나오는 전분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아, 보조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음, 영양소 중에서도 당뇨 환자와 직접 중요하게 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중성 광물질입니다. 중성 광물질은 이모나 저모로 볼 때에 당을 신진대사하는 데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광물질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그네슘입니다. 이 마그네슘은 무슨 일을 하길래 중성 광물질 중에서도 첫 번째로 등장을 시키며 여러분께 소개를 하는지, 이것은 이와 같은 일을 합니다. 이 마그네슘이라는 중성 광물질은 효소를 활성화시키는데 없으면 효소가 비활성화됩니다. 효소가 있어도 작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또 우리 체온을 조절하는데 꼭 필요한 중성 광물질이고 단백질 신진대사에 필수 광물질이고 근육이 수축을 하는데 꼭 필요하며 우리의 대장이 잘 움직여서 변통이 좋아지는데도 꼭 필요하며 그 다음에 심장 박동이 정상적으로 움직여야 하는데도 꼭 필수고 고혈압을 조절해 주는데도 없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마그네슘은 어, 릴렉스 시키는, 이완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고혈압을 조절하는 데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그 근육에, 그 다음에 신경에, 특히 신경의 그 임펄스, 신경의 전달, 신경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뇌하고 이 모든 분포되어 있는 신경은 통신망 같아서 모든 어, 정보를 중추에 제공하고 중추에는 명령을 하달해야 되는 오르고 내려가는 것이 마치 전기줄처럼 신경에서 이것이 움직여야 하는데 이거를 조절해 주는 작용을 마그네슘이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생각, 저의 지금 생각을 언어 중추에 전달하고 언어 중추에서 제 보컬 코드에다가 전달하고 이것이 서로 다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어를 구사하고 저의 이해된 지식을 여러분에게 전해줄 수 있는 것인데 이것도 마그네슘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듣고 보니까 어, 어, 마그네슘이라는 중성 광물질은 없으면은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게 되어 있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이 주로 어디에 있는가? 음식물 가운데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전곡에 있습니다. 전곡. 모든 전곡. 껍질을 벗기지도 않고 눈을 떼어버리지도 않은, 정제하지 않은 전곡. 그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넛 중에서는 캐슈, 아몬드, 그리고 씨앗, 또 콩 중에서는 메주콩. 메주콩이 요즘 환란을 당했죠. 지엠오 때문에. 네, 유전학적으로 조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모두가 다 엉거주춤하면서 이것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 다음에 검정콩. 검정콩은 아직 손을 대지 않았는데요. 검정 설태콩은 우리가 잘 응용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신선한, 열을 받지 않은 신선한 녹색 잎 야채, 푸른 잎 야채입니다. 그 다음에 옥수수, 그 다음에 아보카도, 그 다음에 butternut 스쿼시라고 그 호박 종류죠. 네. 그 다음에 어, 무화과, 그 다음에 cantaloupe. Cantaloupe는 우리나라의 어, 깨구리 참이같이 속이 노란 거죠. 바나나, 사과, 복숭아, 그리고 음, 레몬. 이런 것들에 마그네슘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마그네슘이 낮으면 우리 몸에서 칼슘하고 포타시움이 낮습니다. 세포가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 물질이 들어가고 나가는 데 있어서 이 포타시움이 없으면은 염분이 가득 세포 안에 채워져서 일을 제대로 못합니다. 그 다음에 칼슘. 칼슘이 없으면은 당의 신진대사, 미토콘드리아가 당을 태워서 에너지를 발생하는데 반드시 칼슘과 비타민 비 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마그네슘이 낮으면 포타시움하고 칼슘도 낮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보조식품을 들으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보조식품 중에 칼슘을 찾느라고 무척 애를 쓰시는데요. 아닙니다. 보조식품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그네슘만 정상치를 유지하면 이 분 내로, 단 이 분 내로 칼슘하고 포타시움 수치는 신진대사를 위하여 정상치를 금방 정합니다. 그러니까는 마그네슘이 낮으면 얘네들도 낮고 마그네슘이 정상이 되면 얘네들도 금방 몸에서 정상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칼슘하고 포타시움입니다.
참 여러분 신기한 거를 배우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anganese. 망가니즈가 중성 광물질입니다. 이거는요, 당을 glucose tolerance, 우리 몸이 당을 조절하는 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망가니즈라는 중성 광물질은요. 그 다음에 역시 효소를 활성화시키고요. 신경, 신경을 아주 튼튼하게 해줍니다. 이것이 부족하면은 당뇨의 합병증인 다발성 신경염이 무릎 밑으로 생기는 일이 생기겠죠? 왜냐하면 신경에 관한 거니까요. 그러면 어디에 있느냐? 아, 그것뿐입니까? 또 지방을, 지방을 조절해주는 일을 합니다. 그러면 어디에 있느냐? 이것도 또 전곡에 있고 견과, 넛에 있고 마른 콩에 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여물은 콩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른 콩 하면 풋콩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푸른 잎사귀 야채에 많이 있고, 오렌지, 그 다음에 블루베리, 음, 블루베리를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 게 있던데요. 어, <laughs> 그 블루베리가요.
블루베리. <laughs> 예.
음, 아, 우리, 우리 딸은 아주 한국말을 하기 때문에 어, 늘 어, 무슨 죽?
예.
어, 무슨 죽이라고 하던데요. <laughs> 예.
그래요. <laughs> 예.
자, 여러분이 알으셔서 하십시오. 아, 이 블루베리는요, 참으로 당뇨 환자가 먹기에 좋은 오트밀을 만드셔서 블루베리를 얼려놓은 거를 꺼내면은요, 이것이 달지도 않고 중성 과실이면서 이런 성인 만성 퇴행성 질환, 당뇨를 포함해서 암도 포함해서 어, phyto 어, 케미칼로서 굉장히 좋은 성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크로미움. 크로미움. 크로미움이 이 전분 신진대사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성 광물질의 하나로서 많은 분이 보조식품으로서 이거를 내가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게 원해서 보내드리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효소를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설탕을, 그러니까 단당을 몸에서 처리하는 일에 어, 신진대사에서 직접 관여를 하고 있고요. 호르몬 신진대사에도 관여를 하고 있고 효소의 기능을 발휘하는 데도 직접 관여를 하고 있고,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적 뭡니까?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주는 일에도 크로미움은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몸에 어, 정상으로 있지 않고 많으면 뭐를 여러분이 염려하셔서 그렇게 무서워하시죠? 동맥경화증이죠. 이런 거를 예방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어디에 있느냐? 음식 가운데 어디에 있느냐?
이것도 또 전곡에 있어요. 예, 전곡, 그 껍질, 눈, 고기에 있거든요. 그 다음에 brewer's yeast라고 채식을 하신 분은 맛을 내기 위해서 또 비타민 B complex, 비타민 B가 전부 아주 이 brewer's yeast에 많이 있죠. 어, 이스트가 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야채 가운데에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꼭 조금 많은 야채 가운데 이 중성 광물질인 크로미움은 산재해 있습니다. 이 중성 광물질이 제대로 있지 아니하면은 특히 이 크로미움은 어, 이 음, 인슐린의 작동과 당을 조절하는 일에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마이오 이노시톨이라는 중성 광물질인데요. 이것은 하나의 근육에 저장되어 있는 당입니다. 뇌도 저장, 뇌세포에도 이거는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뇌세포에는요, 지방도 없고 단백질도 없고, 어, 그 다음에는 그 glycogen, 어, 당을 근육이나 간에 저장할 때는 glycogen으로 저장을 해서 필요할 때는 음, glycogen이 음, 가서 이거를 당으로 유리해내야 돼요. 아니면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가든지요. 이러는데 이거는 당 그 자체가 이 myo-inositol이라는 근육당이라고 아, 다른 별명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데, 이거는 뇌세포에도 유사시를 위해서 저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는데 무엇에 필요하냐? 당뇨의 합병증인 음, 다발성 신경염, 뉴로패티, 이거를 예방 치료해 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성 광물질입니다. 어디에 있느냐? 땅콩에 있습니다. Cantaloupe, 어, 깨구리채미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grapefruit, 자몽에 있고요. 모든 음, citrus fruit, 그러니까 귤, 오렌지, 아, 라임, 레, 음, 레몬, 그 다음에 음, 자 그런 데 있고요. 그 다음에 전곡에도 있고요.
콩에 있고 이스트에도 있고 밀기울이에도 있고 몰라세스, 그것도 아, 새까만 거요. 하얀 거 말고 그 몰라세스에 있고요. 그 다음에 견과류에 있습니다. 견과류에도 그 껍질에 더 많이 있습니다. 견과류의 그 껍질은 벗기지 않고 잡수시는 것이 소화에 부담이 없으면 유익한 것은 암을 예방하는 물질도 거기 있기 때문이죠. 당뇨에 있어서 말이죠. 이 음, 마이오이노시톨은 소변으로 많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당뇨 환자가. 그러면 이 마이오이노시톨이 결핍증이 오겠죠. 이것이 결핍증이 없으면 오면은 우리 몸에서 레시틴을 만들어내지를 못합니다. 레시틴은 메주콩에서 많이 음, 어, 추출해내는 물질이기도 하죠. 이 레시틴은 신경세포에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그러면 당뇨 환자에 있어서 이 다발성 신경염이 오는 이것을 예방하려면은 이 마이오이노시톨을 소변으로 배설하는 것을 막아야 되겠죠. 그런데 커피하고 커피와 같은 물질인 카페인이 있는 홍차라든가 콜라라든가 초콜릿 같은 거는 바로 이 마이오이노시톨을 우리 근육세포에서 굉장히 어, deplete, 아주 낮아지게끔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경쟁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뇌나 우리 심장 근육에도 유사시를 위해서 이 마이오이노시톨은 저장되어 있습니다. 급할 때에 혈당이 떨어지는 저혈당증이 오는 그때에는 이것이 직접 나와서 심장이 계속 일을 하는데 조금 더 지장이 없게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뇌나 심장의 어, 그 생명의 장기에 어, 우리 근육 말고도 어, 거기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베나디움, 베나디움이라는 중성 광물질은요, 직접적으로 혈당을 어, 조절해주는, 혈당을 정상화시켜 주려고 애쓰는 중성 광물질 중에 하나로서 이것도 전곡, 하얀 감자, 빨간 감자가 아니라 하얀 감자, 당근, 무, 그 다음에 하얀 양배추, 양파, 그 다음에 스트링 빈. 여러분 스트링 빈은 뭐냐면 왜 이렇게 기다란 꼭 우리의 그, 음, 녹두나 그 다음에 음, 음, 그 앙꼬 만드는 그 빨간 콩이 뭐죠?
팥이요.
예, 팥.
팥. <laughs>
그것이 자랄 때 것처럼 그렇게 기다란데, 아주 회초리처럼 이만큼 기다란 데에 요, 어, 콩이 아직 풋콩이 되어 있는 그것을 가지고 스트링 빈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스요법의 당뇨 환자를 위한 주스요법에는 반드시 이 스트링 빈이 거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스트링 빈에 이 베나디움이라는 중성 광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에 대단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이, 오이. 오이 키우기 아주 쉽습니다. <laughs> 예, 땅도 많이 차지 않합니다. 화분에다 해서 이렇게 어, 울타리에 올려도 여름 내내 따잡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보카도, 어, 블루베리, 들쭉. 예, 블루베리가 들쭉입니다. 네, 한국말로는요.
어.
네, <laughs> 죄송합니다. 한국말을 잃어버려서 실례를 했습니다.
예.
들쭉, 거기에도 이 베네디움이 많이 있습니다. 사과, 그 다음에 배, 바나나, 그 다음에 prune, 자두죠. 그 다음에 아, 플럼도 또 자두 종류입니다. 이런 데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에 필요한 것을 우리 손이 닿지 않는 곳에다 감춰두셨던가요? 아니에요. 우리가요, 멋쟁이 음식 좋아하고 편식하고, 예, 뒤늦게 우리나라에는 소도 많지 않은데 소고기 먹는 법을 배워가지고, 예, 우리가 육식을 너무 많이 하고 허락하지 않은 돼지고기를 너무 많이 잡수시기 때문에 우리 몸이 기름때로 엉겨 붙어서 문제가 복잡해진 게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징크, 연이죠. 연, 아연, 그죠? 네, 아연인 것 같아요. 한국말로. 이 연은 어디에 있는지 호박씨에 가장 많습니다. 여러분, 늙은 호박은 호박 자체도 여인네들에게 또 노인네들에게 어, 콩팥을 청소해 주기 때문에 부증이 없고 참 좋은 아, 아, 이 민간요법 중에 하나일 뿐만 아니라 그 씨앗은요, 바로 이 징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암도 예방하지요. 또 당뇨도 예방하지요. 왜 그러냐면 이 중성 광물질인 이 징크는요, 바로 인슐린 자체에 매어 달려 있는 중성광물질이에요. 그럼 보세요. 이게 없으면 어, 건강한 인슐린이 췌장에서 만들어내지도 못하고 건강하게 활동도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염두에 둘 수 있죠. 또 그나 그뿐입니까? 우리의 정신 아주 alert, 명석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일을 합니다. 신경세포에 상당히 필요하죠. 어디에 있나? 또 이것도 전곡에 있어요. 이러니 전곡을 여러분한테 내 지난 어, 시간에는 제가 전곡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네, 전곡에 있고요. 그 다음에 brewer's yeast에 있고, 그 다음에 씨앗, 씨앗도 열을 가하거나 볶지 않은 아주 생생한 씨앗, 물에다 불려서 어, 이 효소 저주물질을 제거한 씨앗을 마음껏 잡수실 때 좋은 일을, 어, 유익을 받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콩 종류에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는 비타민 B 중에서도 비타민 비 십이 이것이 많이 결핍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어, 비타민 비 십이에 대해서 여기서 어, 당뇨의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당, 이 비타민 비 십이의 결핍증은 생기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런데 육, 채식을 하지 않는 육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것이 많이 결여되어 있고 채식을 하는 분에게는 결여되어 있지 않음을 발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어디서 만들어내느냐 하면 잇몸, 혀, 그 다음에 어, 이요 눈 안에 결막 이런 데서 만들어내고 우리의 위와 그 다음에 십이 장의 첫 번째 부분에서 만들어내고 대장에서도 만들어내서 흡수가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비타민 비 십이는요, 당의 신진대사에 있어서 아주 소량이 꼭 필요해요. 네, 아주 꼭 소량이 필요해요. 그런데 어, 음식 중에서는요, 어, 통밀, 메주콩, 올리브, 과실, 도마도, 양배추, 그 다음에 샐러리, 케일. 여러분 케일은 주스를 많이 짜잡으셔서 잘 아실 겁니다. Kale, turnip green, 브로콜리, 그 다음에 파요. 파도 대파, 그 다음에 알팔파, 이런 데 이것이 많이 있음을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주 소량이 필요합니다. 많은 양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질인데요. 이 섬유질에 대해서는요, 섬유질이 음식 가운데 충분히 들어가면은 당이 한꺼번에 흡수가 되지를 않기 때문에 췌장에서 인슐린을 한꺼번에 팍 분비해야 하는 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서서히 네 시간을 통해서 그 길고 먼 소장을 여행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 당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 섬유질은 꼭 우리 음식 가운데 충분히 먹어야만 되는 것이 당뇨 환자입니다. 그 다음에 당만 그렇게 붙들고 안 놔주는가요? 아니에요. 독소도 붙들고 안 놔주면서 끝까지 배설을 시켜주는 일을 하는 것이 이 섬유질인데, 섬유질은 모든 식물성 음식에는 잔뜩 있지만 동물성 음식에는 전혀 없습니다. 어디에 없느냐고요? 소의 살점인 그 고기 덩어리 그 자체에 없습니다. 우유에도 없고요. 계란에도 없고요. 치즈에도 없고요. 어느 날 제가 요 이십여 분을 배려하면서 섬유질에 대해서는 꼭 말씀을 드리기로 약속을 하면서 오늘 이렇게 중요한 일곱 가지 어, 필수 영양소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laughs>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필수 영양소 다 잘 들었고요. 아유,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다음 시간에 더 선생님께서 섬유질 말씀해 주실 때 또 다른 질문도 같이 하겠습니다.
네, 그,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